안녕하세요. 케일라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아, 이걸 신학적으로 깊게 풀어드릴 만한 그런 또 사연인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사연이니까 아, 그 수준에 맞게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좀 더 깊은 신학적인 의미가 필요한 거는 제가 조직신학 강의할 때 잠깐 아, 거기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사연을 먼저 읽어볼게요. 아, 이분은 미국에 계신 분이에요. 친구랑 이야기를 하다가 회개해야 천국 가는데 회개 안 하고 죽으면 지옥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인간이 회개를 하고 나서도 또 죄를 짓는데요. 그래서 계속 회개 기도를 맨날 해야 한다는 거예요. 나는 회개를 안 하고 내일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점점점 거기에 물을, 물음표를 단 거죠. 교인들이 구원받았다고 하는 논리에 난 회개가 뭔지도 제대로 모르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 말이 뭔가 아닌 것 같은데도 거기에 무지하기 때문에 반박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의문이 생겨서 도대체 회개는 뭐야 하고 이것저것 찾아봤어요. 유유. 친구가 믿음이 과해서 백신 맞으면 육육육 표 받은 거랑 같아서 지옥 간다고 하는 거예요. 친구 이야기가 하나도 맞지 않는데 자기는 매일 죄를 지어도 회개 기도를 해서 천국에 간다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란 뭘까 궁금했어요. 자기가 교회를 오래 다녀서 성경적인 지식도 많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역사하셔서 자기는 성령 체험도 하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오신대요. 직접. 점점점. 근데 제가 보기엔 그 친구의 인생은 전혀 은혜롭지 않거든요. 그 친구 말고도 교회 오래 다닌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이고요. 여기까지가 <laughs> 사연입니다. 자, 이 사연자분이 어떤 걸 고민하시는지 여러분 사연 들으시고 아시겠어요? 자, 이제 사연 내용을 보면요. 첫째, 회개란 무엇인가? 진짜 회개를 안 하면 지옥에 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교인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논리가 도대체 어디서 온 것인가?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 말로는 교회도 오래 다니고 성경 지식도 많고 성경 체험도 해서 하나님이 직접 자기한테 온다는데 사연자가 보기에는 그 친구의 삶이 전혀 은혜롭지가 않다는 거. 그리고 교회 오래 다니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아, 백신, 음모설이죠. 백신을 맞으면 육육육 표를 받, 받은 거라 지옥 간다는 건 제대로 된 믿음인가? 이 네 가지로 요약이 되겠습니다. 회개라는 아, 굉장히 깊은 단어가 나왔습니다.
아, 뭐가 깊냐고요? 우리 맨날 회개하라고 교회에서 배우는데. 그쵸? 일단 우리가 크리스찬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의부터 내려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다 크리스찬한테만 적용되는 아, 이야기잖아요. 자, 크리스찬은 말 그대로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놓고 내 목숨까지도 내놓고 나의 모든 것을 사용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고요. 자, 예수님을 따라서 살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사는 거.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들어대고 오리를 억지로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같이 가지고 겉옷을 달라 그러면 속옷까지 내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교인입니다. 멤버십을 가진 교회에 등록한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을 모두 다 크리스찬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 요즘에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많죠. 자칭, 타칭. 근데 크리스찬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요, almost Christian이라는 단어를 쓰시던데요. 저는 illusion Christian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습니다. 구원받지 못했는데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크리스찬이죠. 솔직히 크리스찬이라고 불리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Almost Christian도 illusion Christian도 솔직히 말하면 크리스찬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 설명했듯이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느냐. 오리를 가자는데 십리를 가지고 내 겉옷을 달랜데 속옷까지 줘야 되고 내 오른뺨을 때렸는데 어? 왼뺨하고 오른뺨 두 대를 때려도 뭐 모자랄 판에 왼뺨까지 내놓으라고요? 자, 이렇게 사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우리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는 우리 자신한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게 사는 삶은 구원받은 자만이, 크리스찬만이 그렇게 살 수가 있는데요. 그 힘이 우리에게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불행히도. 그게 어디서 오냐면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데요. 그 하나님이 주신 게 지금 현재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그 능력을 공급해 주셔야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지 않고 성령님이 나, 내 안에 오시지 않은 분들은 지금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말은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말이고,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말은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지옥에 간다 라고 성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시느냐? 자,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를 입으로 시인함으로 믿게 되면요, 순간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십니다. 그 후에야 우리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세례요한도 그렇고 예수님도 첫 번째 공생애 시작 선포 말씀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자, 뭐라고요? 회개를 해야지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인데요. 아까 구원이라면서요. 네, 그럼 구원은 어떻게 받느냐? 구원의 첫 관문이 뭐냐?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회개를 하려면 한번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회개라는 걸 하려면 우리가 뭔가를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해야지 회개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 아닌데, 우리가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무슨 회개를 하겠어요? 그런데 그 회개라는 것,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물론 율법도 있어요. 율법이 초등학문이라고 바울이 얘기한 거 아시죠? 율법을 보면서 율법대로 살지 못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진짜 죄인이구나. 율법에서 이건 틀린 거야. 이건 하면 안 돼. 라고 기준을 세워줬기 때문에 그것을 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율법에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죄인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안 후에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을 때, 회개의 영이 오셨을 때 우리가 회개를 함으로 구원의 관문을 통과하게 되는 겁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알고 성령님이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회개를 하면서 깨달은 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거, 그런데 그 죄의 값을 우리는 스스로 갚을 능력이 없다는 것. 오직 예수의 피밖에는 우리의 죄값을 아, 갚을 다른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 아, 그래서 예수님이 내 구세주구나, 내 메시아구나, 예수님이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구나, 예수님이 오직 한 웨이, 하나님한테 가는 오직 한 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회개 구원의 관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현대인들은 지금 아, 자기네들 보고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는 위로와 평안의 말씀을 듣길 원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 많은 교회 강단에서 위로와 평안의 메시지가 굉장히 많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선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죽음이 없이는 십자가의 부활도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했는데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럼 매일 회개를 해야만 천국에 간다는 그 친구의 말을 보겠는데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목욕한 자들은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베드로한테 말씀하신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아, 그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아, 서로 내가 너희를 섬김처럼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어주면서 섬겨라 라는 거에 머리가 탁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물론 맞습니다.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솔선수범을 하신 게 맞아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목욕한 자들은 발만 씻으면 된다. 자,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교인들 앞에서 내가 이제는 예수님을 내 주로 어, 섬기고 이제 우리 이 교회의 한 일원으로 공동체 안에 들어왔습니다 라는 의미로 세례를 받습니다. 여러분들 세례 다 받으셨나요? 자, 그 세례의 의미가 뭐냐면요. 원래는 세례라는 의미에 씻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례의 의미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해서, 제가 이거 신약 라이브 강의 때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카드 찾을 수 있으면 제가 올려놓을게요. 자, 예수님과 연합을 해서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들은 이제 심판받지 않고 정죄받지 않고 영원한 구원에, 영원한 영생에 들어갈 거야 하는 언약 관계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는 평생 한 번만 받는 거예요. 세례를 또 받고 또 받고 또 받고 하지 않습니다. 자, 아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목욕한 자들은 발만 씻으면 된다. 자, 세례를 한 번만 받습니다. 왜냐하면 세례라는 의미 안에 아까 씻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주님이 이미 우리의 죄를 다 씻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는 한 번만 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목욕을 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세례를 받고 죄 씻음을 받고 회개의 영이 와서 우리가 회개를 하고 구원의 첫 관문에 들어간 우리들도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순간까지는 먼지가 묻는다는 말입니다. 하루하루 죄를 짓는 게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을 씻어라 라는 말은 매일매일 그날의 회개를 해라. 물론 너희의 죄는 이미 예수님이 다 씻어 주셨다. 여기서 질문을 가지셔야 되는데, 다 씻어 주셨는데 왜 회개를 또 해야 돼요? 자, 다 씻어 주셨다는 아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언약 관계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예수님과의 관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를 하는 족족 예수님이 용서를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세례는 단 한 번이지만 회개는 단 한 번이 아니에요. 그럼 또 여기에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그럼 세례가 구원받은 자의 표시인가요? 세례를 받아야만 천국 가나요?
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례가 구원의 표시가 아니고요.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베풀어져야 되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세례라는 의식은 그냥 의식에 불과한 겁니다. 정확한 신학적인 세례의 의미는 바울이 굉장히 정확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면요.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중간에 생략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자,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세례는 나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내 죄사함이 씻겨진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함께 나도 죽었습니다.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나도 같이 죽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여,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영광도 우리가 함께 가질 수 있다라고 바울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신학적으로 더 깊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아, 이 정도만이라도 정확하게 컨셉을 두고 계신다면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진정한 크리스찬의 정의가 무엇인가, 회개는 무엇이고 세례는 무엇인가 라고 짧게 잠시 생각해 봤는데요. 사연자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친구가 말하는 매일매일 회개를 해야 된다는 말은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친구가 교회도 오래 다니고 성경 지식도 많고 성경 체험도 했다면서 본인은 천국에 갈 거라는 믿음이 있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사연자의 눈에는 은혜롭지 않다. 그 친구의 삶이 은혜롭지도 않고 또 교회에 오래 다닌, 다, 오래 다닌 다른 분들의 삶도 그닥 은혜롭지 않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불신자가 아닙니다. 교회 다니시는 분이고요. 그런데 교회에 같이 다니는 사람의 눈에도 내 모습이 말씀을 많이 읽고 성령 체험도 하고 매일 회개를 하고 말씀 공부도 많이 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런데 다른 사람들 눈에는 내 삶이 은혜롭지 않게 보일 수도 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크리스찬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친 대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너는 나라는, 너가 아프면 나도 아프고 네가 배고프면 내가 가지고 있는 빵덩어리의 반 이상을 뚝 떼어줘야 나도 배부르고 너가 슬퍼할 때 나도 슬프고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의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내가 배고플 때 밥을 주고 목마를 때 물을 주고 감옥에 갇혔을 때 너네가 찾아와 봤다. 의인들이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게 바로 나한테 한 거야. 악인들한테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내가 목마를 때 물을 주지 않았고 주릴 때 밥도 주지 않았고 내가 감옥에 있을 때 찾아보지도 않았다. 우리가 언제 그랬는데요? 가장 작은 자에게 너희들이 하지 않은 것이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고 계십니까? 너는 나라는 그런 예수님의 하트가 우리에게도 지금 있습니까? 겉모습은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크리스찬의 모습인데 세상 밖에서는 더 세상 사람보다 더 망측하고 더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지 않습니까? 말씀은 입에 달고 사는데 찬양은 입에 달고 사는데 입으로만 전도하고 입으로만 사랑하고 입으로만 거룩하지 않습니까? 단돈 십 불도 남을 위해서 내어줄 때 주저주저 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 그런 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인데요. 화 있을진저 저주나 받아라. 외식하는 너희들 회칠한 무덤 같으니, 회칠한 무덤. 회칠해서 겉에는 되게 깔끔해 보이지만 안에는 시신들이 들어있죠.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그 당시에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현재의 목사님들, 교회 지도자들, 신학자들, 우리 거룩한 크리스찬들입니다. 불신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내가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크리스찬답게 사십시오. 그런데 크리스찬으로 사는 힘은 우리에게 나오지 않습니다. 아까 이미 말씀을 드렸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야지 살 수 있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구원을 받아야지만 살 수 있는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그러려면 주님이 내 안에 같이 살아 계셔야 하는데요. 제가 <laughs> 여러 번 말씀을 드린 건데요. 주님과 함께 죽고 싶진 않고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의 그 부활의 영광은 나도 같이 enjoy하고 누리고 싶다.
자, 주님과 함께 내가 죽는다는 뜻은요. 내가 죽는다는 뜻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죽는다는 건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주님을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주님이 허락하신 옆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다 포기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시간, 돈, 물질, 내 환경, 내 능력, 내 탤런트를 다 합해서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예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지체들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내가 손해를 봐도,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바보 같다고 어리석다고 할지라도 그 삶을 살아내는 거, 그게 바로 내가 죽는 겁니다. 그런데 그건 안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사시면서 예수님의 부활에만 참여하겠다. 그거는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 건데 도둑놈 심보입니다. 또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내 안에 성령의 은사는 나타나는데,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병 고치는 은사가 나타나는데 내 안에 사랑, 화평, 희락, 인내, 충성 이런 성령의 열매는 없다 라면 한번 내 안에 있는 그것이 정말 성령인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성령의 열매가 내 삶에서 맺어지고 있는지, 방언은 하는데, 찬양도 뜨겁게 하는데, 성경 말씀은 지식이 머리가 막 차고 넘치는데 내 삶에 사랑이 없다. 단돈 일불도 남을 위해서는 사용할 수 없다. 입으로만 사랑하고 입으로만 기도하겠다. 배고픈 사람이 있는데 입으로만 기도하겠다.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방언으로 증거되는 게 아니고요. 내 삶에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아, 사연자분이 백신 육육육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의 주제와 조금 동떨어져 있기도 하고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거는 제게 음모론에 대해서 또 질문하신 분이 계세요. 그때 한꺼번에 합쳐서 거기서 영상을 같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안 그래도 요즘에 음모론에 심취하신 아, 목회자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하고 싶은 말이 더 많지만 오늘은 영상의 길이 때문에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 사연자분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이나 이메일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기독교인이라면 꼭 읽어야 할 성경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마지막 때까지 굳건하게 홀드하고 킵할 수 있도록 같이 동역하는 채널입니다. 주위에 혹시 성경 읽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채널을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